이삭토스트 창업비용 얼마? 일 위 월 매출 구천만 원. 나도 가능? 이삭토스트 창업비용 분석부터. 가맹비 없음. 교육비 사백만 원. 보증금 백만 원. 인테리어 삼천만 원 십 평 기준. 간판 및 사인물 칠백사십일만 원. 주방집기 사백구십칠만 원. 기기장비 천구백칠만 원. 창업비용 육천육백사십오만 원. 여기에 브이에이티 기타 비용, 점포 비용을 더하면 실제 창업비용 됩니다. 기타 비용 천오백만 원, 점포 비용 오천만 원으로 가정하면 실제 창업비용 일억 삼천백사십오만 원입니다. 매출은 어떨까요? 가맹점 평균 매출은 천칠백육십만 원, 가맹점 최고 매출은 구천사백육십삼만 원. 이십삼 년 신규 창업 서른아홉 개, 양도양수 쉰한 개. 양도양수 매장 뭐가 있을까요? 경기 매출 삼천육백만 원, 권리금 일억 오천만 원. 경기 매출 삼천팔백만 원, 권리금 일억 팔천만 원. 서울 매출 오천오백만 원, 권리금 이억 원. 경기 매출 이천육백만 원, 권리금 일억 이천만 원. 인천 매출 이천오백만 원, 권리금 일억 원. 더 많은 양도양수 정보는 설명 참고하세요.